안녕하세요, 나크루입니다. 이번 영상은 뉴월드 초반부 레벨업에 대한 가이드 영상입니다. 일에서 이십오 레벨 구간에 도움이 되는 팁이고 이십육 레벨 지역에 진입하기 전까지에 대한 내용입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튜토리얼을 할 때는 바로 스킵하지 마시고요. 방패를 들고 있는 해골까지 잡으면 검방패의 레벨이 하나 오르니 공짜 레벨 하나 얻고 가시길 추천드립니다. 튜토리얼을 마치고 나면 일에서 이십오 레벨 지역인 네 개의 지역 중에서 랜덤으로 한 곳에서 시작하게 되는데요. 일에서 이십오 레벨 구간에서 퀘스트를 따라가다 보면 이 네 개 지역을 모두 돌아다니게 되어 있습니다. 가끔 메인 퀘스트가 저 멀리 떠 있는 경우가 있을 텐데요. 네, 그런 경우 걸어가야 되는 게 맞고요. 한번 갔던 마을은 빠른 이동을 사용할 수 있게 되니 한 번은 걸어서 가야 합니다. 기본적으로 메인 퀘스트와 사이드 퀘스트가 경험치 보상이 좋기 때문에 이 두 퀘스트 위주로 진행 방향을 잡으시면 되는데요. 주의할 게 있습니다. 메인 퀘스트와 사이드 퀘스트가 레벨업이 빠르긴 하지만 이 두 퀘스트만 골라 깨면서 다니면 나중에 네 개 지역의 퀘스트를 모두 깨도 경험치가 모자라서 퀘스트 적정 레벨보다 레벨이 부족한 현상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메인 사이드 퀘스트 외에 각 마을에서 받을 수 있는 반복 퀘스트인 팩션 퀘스트와 마을 퀘스트를 같이 진행하셔야 좋은데요. 팩션 가입 후 팩션 엔피씨에게 받을 수 있는 퀘스트 여섯 개 중에 윗줄에 있는 세 개가 소량의 경험치를 주는 일반 퀘스트이니 부담 없이 수락해 주시고요. 아랫줄에 있는 세 개는 피브이피를 켠 상태에서 하는 피브이피 퀘스트이니 참고해주세요. 그리고 마을 안에 이렇게 생긴 게시판에서 마을 퀘스트를 받을 수 있는데요. 마을 퀘스트는 다른 퀘스트들과는 다르게 사냥이나 채집, 제작 같은 생활 컨텐츠 관련 퀘스트가 주입니다. 마을 퀘스트는 종류가 다양한데 개인마다 당장 하기 쉬운 퀘스트가 있고 진행하기 어려운 퀘스트도 있기 때문에 내용을 잘 보시고 퀘스트 난이도와 보상이 괜찮은지 확인한 다음 골라서 진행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말씀드린 메인 퀘스트, 사이드 퀘스트, 팩션 퀘스트, 마을 퀘스트를 최대한 몽땅 받으신 후 맵을 열고 퀘스트들의 위치를 확인해서 한번 나가서 여러 개의 퀘스트를 깨고 돌아오는 게 빠른 레벨업의 요령입니다. 뉴월드에서는 탈 것이 없고 멀리 이동하려면 많이 걸어가야 하기 때문에 걸어다니는 시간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퀘스트 동선을 잘 생각하면서 움직이는 게 좋습니다. 다음으로 팩션 퀘스트와 마을 퀘스트 말고 경험치를 올릴 수 있는 방법인데요. 먼저 피브이피로 적을 잡아서 얻는 경험치가 꽤 높다는 점입니다. 평상시에 피브이피를 켜고 다니는 것은 부담스럽지만 필드 피브이피나 떼쟁에 참여할 기회가 있다면 참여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피브이피로 얻는 경험치가 쏠쏠하게 되어 있는 건 쟁 활성화를 위한 의도로 보이고요. 이 부분은 초반뿐만 아니라 후반부까지도 공성전 같은 피브이피 컨텐츠를 통해 경험치를 얻을 수 있도록 되어 있었습니다.
다음으로 이십오 레벨 던전인 암린 던전의 반복 퀘스트가 경험치를 많이 준다는 점인데요. 입장 시 소모 아이템이 있어서 무제한 반복은 어렵지만 반복해서 돌수록 많은 경험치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암린 던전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링크를 확인해주세요. 마지막으로 중요한 팁인데요. 메인 퀘스트를 진행하다 보면 숙련도를 요구하는 채집물이 필요한 퀘스트가 나옵니다. 바로 채집 삼십 레벨 이상이어야 캘 수 있는 리버 크리스와 채광 십 레벨 이상 캘 수 있는 실버 광물이 메인 퀘스트에 필요하게 됩니다. 그래서 미리미리 채집 삼십 레벨과 채광 십 레벨을 올려두면 좋습니다. 직접 캐지 않으려면 거래소에서 구매하거나 지인에게 받는 방법은 있습니다. 채광은 철 같은 광석을 캐면 올릴 수 있고요. 채집은 hemp나 herbs, berry 같은 식물들을 캐면 올릴 수 있는데요. 다만 가장 많이 보이는 부시에서는 greenwood는 얻지만 숙련도는 오르지 않습니다. 뉴월드의 게임 특징이 퀘스트만으로 레벨을 올리는 게 아니고 생활 컨텐츠나 쟁 컨텐츠를 많이 참여하도록 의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가지 컨텐츠를 즐기면서 레벨을 올리시는 걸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여기까지 일에서 이십오 레벨 초반 지역의 레벨업에 대한 팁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